어, 인수위 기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현 정부와 차기 정부가 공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우리 공공운수노조 공항항공 노동자들은 이곳 정부청사로 오게 되었습니다. 대통령이 바뀌는 이 년의 시간 동안 어, 인천공항 그리고 모든 항공 노동자들은 코로나의 이 년을 힘겹게 버텨왔습니다. 새로운 정부, 또 보수당 정부가 당선되면서 좌절감도 느끼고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목소리를 통해서 문재인 정부가 지켜주지 못했던 일자리, 문재인 정부가 외면했던 생계 위험을 반드시 해결하고 그것을 연장하겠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고용정책심의회와 새 대통령 당선인에게 항공노동자 요구를 전달하고자 합니다. 라는 이름으로 올해 반드시 다시 하늘길이 열려서 우리 노동자들이 일터를 어, 자유롭고 행복하게 다닐 수 있도록 기원하고 또 그러, 거기에 맞는 요구들을 계속적으로 벌여낼 것입니다. 새 대통령 당선인도 그리고 임기가 시작하기 전까지 고용노동부는 계속적인 항공노동자들의 목소리를 반영한 정책을 연장하고 보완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면서.